오늘은 드래곤 엠파이어라는 신작 SLG 게임을 들고 와봤습니다. 좀 공부를 하기 위해서 한 두 시간 정도 미리 플레이를 좀 해봤고요. 튜토리얼 구간이 조금 끝났습니다. 끝난 구간이고, 이 게임의 목표는 여기 가운데 있는 성을 먹는 거야. 드래곤 캐슬인가 봐요. 드래곤 캐슬이 맨 가운데 있는데 이 성을 먹기 위해서는 일단 여기서 힘싸움을 해가지고 여기까지 올라가야 돼. 여기 지역이 네 군데가 있어요. 네 군데에서 힘싸움을 해가지고 여긴 여기가 점령 거의 다 했네. 일단은 이 게임 장점은 좀 깔끔해요. 외관상 깔끔한 점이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. 요런 비주얼적인 부분도 뭐 색감이라든지 이렇게 보여주는 것도 되게 직관적이랄까? 그런 부분이 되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캐주얼하고 깔끔한 게 이 게임 좀 매력이 아닌가. 자, 여기 드래곤을 내가 성장을 시켜야 돼. 이 게임의 차별점 첫 번째, 이 드래곤입니다. 드래곤. 드래곤을 처음에는 hatchling을 받아요. 알을 깨면 hatchling이 되거든. 저는 알이 이제 세 개 있어가지고 hatchling 세 마리를 깠습니다. 얘네를 이제 성장시켜가지고 나중에는 뭐 이제 성룡 뭐 그런 느낌으로 이제 진화를 시킬 수 있는데, 이 진화를 시키려면 레벨이 필요한가 봐요. 이 레벨업이 되려면 먹이를 줘야 돼. 먹이를 줘야 되는데 이 먹이는 이제 이런 데서 내가 직접 수급을 해야 돼. 이런 데서 밭에서 일도 해가지고 농작물도 캐고, 어? 농작물 캐고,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닭장에서 보면은 좀 들어가 보면 얘네가 막 알을 뱉어요. 알을 <laughs> 낳아요. 알이 이렇게 막 쏟아져 있거든. 그걸 다 이제 수급한 다음에 여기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드래곤 먹이, 드래곤 먹이, 드래곤 먹이를 딱 보시면은 얘가 경험치를 줘요. 그래서 경험치를 먹은 드래곤이, 그러니까 경험치를 주는 음식을 먹은 드래곤이 이 레벨업을 하는 이런 구조입니다. 그래서 성장을 시켜가지고 공격력, 방어력, 체력도 올리고 이 스킬도 어, 레벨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스킬도 레벨업이 돼요. 어, 삼 초간 편성된 부대의 일반 공격 피해 어, 보호막을 삼 점 삼육 퍼센트 피해를 흡수합니다. 이러는데 이제 스킬 레벨업이 되면서 좀 더 강해지는 거죠. 자, 지금 포만감이 오분의 영이거든요. 그냥 먹이를 좀 줘볼게요. 숙성된 고기구이가 여섯 개 있으니까 요걸 다 털어넣겠습니다. 이렇게 주시면은 경험치가 쌓여가지고 레벨업이 돼요. 자, 이 성급이 있어. 이 게임은 드래곤이랑 기사라고 내가 이제 쓰는 영웅 같은 건데 걔네를 성급을 할 수 있는, 성급업을 할 수 있는데 좀 특이한 게 있어요. 이게 확률이 있다? 내가 운이 좋다 생각하면은 십 퍼센트 확률로 도전을 한번 해보는 거야. 그럼 승급이 됩니다. 승급이 되면 이제 최대 레벨이 상한이 풀려요. 원래 이십 레벨까지였는데 삼십 레벨까지로. 근데 내가 좀, 나 운이 없어. 그리고 난 안전제일주의야. 그러면 이게 이렇게 자원들을 모은 다음에 나중에 백 퍼센트로 안전하게 승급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시는 게 또, 어, 사람마다 어떤 좀 다르겠죠? 십 퍼센트를 열 번 하냐, 백 퍼센트 한 번 하냐, 요 차이인데, 일단 보니까 어, 백칠십오 번인데, 어, 천칠백오십이니까 손해보는 건 없어. 십 퍼센트로 한번 도전해보고 안 되면 또 한번 해보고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 거죠. 그죠? 이런 캐주얼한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만한 게 이런 거 심시티 하는 거 좋아하는 분들 계셔. 심시티. 내 밭을 이렇게 위치를 이제 가꾸고, 어? 또 이런 장식도 할 수 있거든. 도로도 깔아가지고 이쁘게 내 성지를 꾸미는 이런 것도 좀, 어, 좋아하시는 분들 많단 말이지. 자, 이 게임에는 이 병종상성이 있구만. 어, 자, 검은, 검병은 궁병한테 강하고요. 궁병은 창병한테 강하고요. 창병은 기병한테 강하고, 기병은 검병한테 강합니다. 이렇게 되죠. 어, 그 투석기가 있네요. 공성병기는 건물에 강하대. 음. 드래곤 탐험. 그리고 이런 거 보면 유아이도 나름 신경을 좀 쓴 것 같은 게 밑에 보이는 내 초록색이 내 에이치피야. 그리고 밑에 요거 빨간색은 또 상대 에이치피야. 그래서 보통 이런 알피지 게임 보면 위쪽에 체력바 같은 게 보이잖아. 근데 그런 거 없이 아래쪽에 이렇게 해놓으니까 깔끔하면서도 좀 특색 있어 보입니다. 귀엽네요. 이거 뭐 반짝이는 거 보니까 스킬 쓸 수 있나 본데? 심판의 검. 자, 쿠폰 입력 설정 들어가셔가지고 쿠폰 입력 여기 하시면 됩니다. 대문자로 쿠그너즈 지금 왼쪽 위에 이렇게 표-, 표시돼 있죠? 이거 쳐주시면 돼요. 드래곤 합성 축하 보상. 어? 음, 다른 사람이 이런 거 합성하면은 축하 보상 날라오네. 근데 잠깐 오성에다가 음, 멋있네. 오, 야, 멋있다. 야, 불드래곤이 개멋있는데? 야, 이 사람은 육성이네? 크라토스 웜 드래곤을 획득했습니다. 와, 이건 스킬이 세 개야. 이 사람들은 오성이라서 두 개거든? 육성부터는 세 개네? 아, 십 회 소환 갑시다. 이거 아까 우편으로 좀 받은 거거든? 가자. 어? 야! 떴다! 전설용 떴어요. 마르시아의 영혼 조각.
고요한 사막은 그대를 원치 않는다.
오, 마르시아. 창병. 전투력 만 이천오백. 스킬 보자. 스킬이 엄청 많이 달려있어. 원래 한 세 개 달려있거든?
반가워. 우리
아닌가? 네 개인가?
날 이렇게 만든
왕국으로 돌아오라고?
어, 네 개 달려있구나.
고요한 사막 그대를 원치 않는다.
얘는 다섯 개야. 이러는 게 이제 마지막에 퍼즐 동작의 수 일에 충족합니다. 뭐 이런 게 이제 막 있어. 얘 같은 경우에는 막 거래 같은 거, 거래 물품이 이제 증가하고 막 이런 게 있는데, 얘도
이렇게 만든 대가 톡톡히 갚아주마.
고요한 사막은 그대를 원치 않는다.
좋은데? 일단 제가 영웅이 요거, 요건 공짜로 받은 거야.
왕국으로 돌아오라고? 웃기지 마.
신화, 신화 공짜로 받았어요. 이 게임 나름 혜자야. 신화 영웅을 공짜로 줌.
고요한 사막은
얘도 공짜로 줬어.
드래고니아를 위협하는 놈들은 가만두지 않겠다.
전설 알렉스. 많이 퍼줍니다.
그러면 마르시아 창병이고,
고요한 사막은 그대를 원치
드래곤야를 이 날 이 레오님이 십 초 안에 정리해주마.
어, 레오 창병이네. 레오랑 마르시아 같이 쓰면 되겠네. 좋았어. 레오는 승급 확률 지금 육십 퍼센트네. 승급 가봅니다. 지금 조각이 백팔십 개 있는데 육십 퍼센트면 해볼만 하겠지? 가자. 오케이! 성공! 자, 이렇게 되면 사십 퍼센트만큼 벌었습니다. 이득이죠. 성급을 올리니까 오, 이런 것도 올라가고 방어구도 나오고 팩이 굉장히 좋아졌죠?
고요한 사막은 그대를 원
이 레오님이 십 초 안에 정리해주마.
오, 레벨업. 잠깐만. 얘도 십구 레벨 달았을 때, 오, 마르시아보다 오히려 성급 높은
고요한 사막은 그대를 원
이 레오님이 십 초 안에 정리해주마.
레오가 전투력이 높은데? 사만 삼천.
고요한 사막
이 레오님이
야, 이거 성급이 되게 중요하다.
고요한 사막은 그대를 원치 않는다.
이 레오님이 십 초 안에 정리해주마.
성급이 되게 중요해. 그리고 스킬도 나름 좋네. 칠 초간 주변 아군 스킬 포인트를 이십 추가해줍니다. 이런 게 좋은 게 다른 아군들한테 버프를 준단 말이죠. 그래서 뭐 핵가금러 형님들 옆에서 써주면 이제 엄청 좋아하지. 자, 이렇게 영주성 레벨업하고 여러가지 재화를 모은 다음에 또 새로운 성지를 지을 수 있단 말이죠. 이런 건물을. 기사단. 기사 조각 생산은 왜 안 돼? 건물 레벨 구 레벨. 바로 그냥 구 레벨까지 올려버리고. 아, 기사 조각을 생산한다고. 개꿀인데 잠깐만. 왜 영웅은 안 되죠? 아, 이십오 레벨 때. 야, 이거 돈 안 쓰고도 게임 할 수 있겠는데? 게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성급이 진짜 중요하거든. 자, 먼저 보병 출격, 그 다음에 창병 출격, 그 다음 마지막으로 궁병 출격. 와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 왜 이렇게 아파? 후방측이 확실히 유리하구나. 다수의 포효. 이건 좀 잘 버티긴 해. 오, 스킬 포인트 증가. 아, 레오. 근데 아, 좀 아쉽다. 왜 이렇게 세세요? 어, 근데 좀 줄었다. 오만 칠천으로 줄었죠. 좀 하다 보면 될 것 같긴 한데.
아무튼 이렇게 상대 공, 성을 공격할 수 있는 공성 시스템도 어, 구축이 되어 있네요. 나름 전략적이기도 하고 재밌네. 이게 부대를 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부대들을 어, 구성을 해놓고 또 시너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여지도 있으니까.